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주가 말을 한다면 그 언어는 무엇일까? 처음에는 별빛일 수도 있고 혹은 음악일 수도 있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우주가 쓰는 진짜 언어는 바로 수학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세상은 끝없는 다양성으로 가득 차 있죠. 꽃잎이 피어나는 방식, 바람이 흔드는 나무, 강물이 흘러가는 모양, 행성이 도는 궤도. 그런데 이 모든 것 뒤에는 보이지 않는 숫자의 질서가 숨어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 미리 써둔 악보를 따라 연주하듯 자연은 언제나 수학적 패턴 속에서 움직입니다. 가장 친근한 예부터 볼까요? 해바라기를 떠올려 보세요. 해바라기 씨앗은 무작위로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놀라운 규칙을 따릅니다. 바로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런 식으로 앞에 두 수를 더해 다음 수가 만들어지는 간단한 규칙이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솔방울의 비늘, 파인애플의 무늬, 조개 껍데기의 곡선, 심지어 태풍의 소용돌이까지도 같은 규칙을 따릅니다. 자연은 무질서한 것 같지만 사실은 철저히 계산된 수학의 설계도 위에서 춤추고 있는 셈이죠. 그리고 그 대표적인 곡선이 바로 황금 비율입니다. 약 일 점 육일팔이라는 이 수는 고대 그리스 조각상부터 현대 건축물, 인간의 몸 비율에까지 스며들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언가가 아름답다고 느낄 때 그 배경에는 종종 이 황금비가 숨어 있곤 합니다. 즉 우리의 미적 감각조차도 수학의 질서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뜻이죠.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쓰는 수학은 인간이 만든 것일까? 아니면 본래부터 존재하던 것을 발견한 것일까? 만약 수학이 단순히 인간의 발명품이라면 우리가 우연히 만들어낸 규칙들이 어떻게 우주의 질서를 그렇게 정확히 설명할 수 있을까요? 뉴턴이 미적분을 만들었을 때 그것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미 우주에 새겨져 있던 법칙을 읽어낸 것이 아닐까요? 가령 원의 둘레와 지름의 비율인 파이를 보세요. 삼 점 일사일오구, 끝없이 이어지는 이 숫자는 인간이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원이 존재하는 한 파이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한 건 단지 그것을 찾아낸 것뿐이죠. 즉 수학은 발명품이 아니라 발견된 언어, 우주가 원래부터 사용하고 있던 코드라는 말입니다. 고대 문명부터 사람들은 이미 이 사실을 어렴풋이 깨닫고 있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만물은 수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들에게 수는 단순한 계산 도구가 아니라 우주의 근본 원리였습니다. 중세에 들어와서도 수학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신의 언어로 여겨졌습니다.
갈릴레이는 이렇게 말했죠. 자연은 수학이라는 언어로 쓰여졌다. 그 언어를 모르면 우주의 책을 한 줄도 읽을 수 없다. 그 이후 수학은 물리학, 천문학, 공학을 이끌어내며 인류 문명을 한 단계씩 끌어올렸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을 통해 우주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복잡한 이론들이 결국은 모두 수학 방정식으로 표현된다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방정식 E equal 엠씨 square, 이 짧은 수식 하나가 물질과 에너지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슈뢰딩거의 파동 방정식은 전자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맥스웰 방정식은 전자기파의 존재를 드러냈습니다. 수학이 없다면 현대과학은 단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과학은 수학이 스스로를 설명하는 과정이다. 그렇다면 더 깊은 질문을 던져볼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수학이 우주를 설명하는 도구라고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반대라면, 즉 우주 자체가 수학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영화 매트릭스에서 주인공 네오는 세상이 사실은 코드로 이루어져 있음을 깨닫습니다. 만약 현실의 우주가 수학적 구조로 짜인 코드라면 우리가 보는 별빛, 나무, 강물, 심지어 나 자신까지도 수학의 실행 결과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발상은 단순한 철학적 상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은 물리학자들은 우주를 거대한 수학적 구조로 이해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수학적 우주 가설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수학이 존재하지 않는 세상이 있다면 어떨까요? 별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도 없고 건물을 설계할 수도 없으며 음악조차 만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음악의 리듬과 화음도 결국은 수학적 비율에 기반하니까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쓰고 인터넷을 통해 연결되고 우주 탐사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 수학이라는 공통 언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수학이 단순히 밖의 세계를 설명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 세계와도 맞닿아 있다는 겁니다. 심장의 박동은 리듬을 이루고 뇌의 신경망은 수많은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심지어 우리의 생각조차 전기적 신호라는 파동 속에서 움직이죠. 즉 우리는 우주가 쓴 수학적 문장을 살아있는 형태로 구현하고 있는 셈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수학을 이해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곧 수학의 일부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농담 같은 상상을 해봅시다. 만약 어느 날 외계인을 만난다면 우리는 언어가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문화도 역사도 전혀 다를 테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수학만큼은 다를 수가 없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그들에게도 이일 것이고 원의 값은 그들에게도 삼 점 일사일오구일 겁니다. 즉 수학은 우주공통어이자 진정한 만국 공용어라는 거죠.
우리는 수학을 계산 도구로만 배웠지만 사실 그것은 우주의 서명이고 별들의 노래이며 존재의 코드입니다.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우주가 말을 한다면 그 언어는 무엇일까? 그 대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우주는 수학으로 말하고 우리는 그 언어를 조금씩 배워가고 있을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